자, men's 이백십이입니다. 자, 들어온 순서대로 노엘 아다메, 압둘라 알사이프, 스티브 벤틴, 피터 카스텔라, 올트로 코토 총 다섯 명의 선수가 먼저 입장을 해서 어, 번호 순대로 일단 posing을 어, 제 목소리 잘 들리시면은 어, 말씀 부탁드립니다. 지금 다섯 명의 선수가 나왔고요. 지금 이것은 call-up이 아닙니다. 어, 선수들이 어, 따로 나와서 번호 순대로 나열된 거라고 볼 수 있고요. 지금 여, 이 라인업에서 맨 우측 끝에 있는 노엘 아다메 선수는 어, 사전에 열렸던, 한 주 전에 열렸던 뉴욕 프로에서 이 위를 기록한 바 있는 선수입니다. 굉장히 강도가 좋고 사이즈가 좋죠. 그리고 또 주목하셔야 될 선수 중앙에 있는 스티브 벤티는 독일 출신의 선수로 굉장히 근육의 separation과 다이어트 강도가 뛰어난 선수고 체형적으로 봤을 때는 어, 조금 아쉬울 수 있는 선수이지만 굉장히 사이즈가 큽니다. 어, 비교 심사만 봐도 알 수 있겠지만 지금 이백십이 바디빌딩입니다. 이백십이 바디빌딩. 그 다음에 인디프로에서 또 사 위를 기록했던 노엘 아다메 선수의 좌측에 있는 압둘라 알사이프 선수 역시 여러분들 십구 번 압둘라 알사이프 선수 역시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야 되는 라인업의 한 명입니다. 자, 다음 라인업입니다. 일단 유먼 이튼은 빠졌습니다. 장성엽 선수가 포함된 라인업입니다. 자, 마이클 길러테 선수와 장성엽 선수가 나왔고요. 데릭 오슬란 선수, 올림피아 팔 위를 했던 선수입니다. 올림피아 팔 위를 했던 데릭 오슬란 선수 나왔고요. 데이비드 로빈슨 선수와 에마뉴엘 로드리게스가 나와 있습니다. 에마뉴엘 로드리게스는 지난 인디프로에서 삼 위를 했던 선수입니다. 자, front double biceps입니다. 자, 데릭 오슬란 선수가 사실 또 강력한 우승 후보인데 또 어떻게, 어, judging이 또 진행이 될지. 자, quarter turn to right. 자, 이일이 탑급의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출전한 뉴욕 프로입니다. 에마뉴엘 로드리게스 좌측부터 데이비드 로빈슨, 데릭 오슬란, 장성엽 선수, 그다음에 마이클 길로티 선수입니다. 자, back double biceps입니다. 자, 데릭 오슬란 선수, 중앙에 있는 데릭 오슬란 선수를 주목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강력한 또 우승 후보입니다. 자, 장성엽 선수, back double bicep. 자, quarter turn to the right입니다. 아, 확실히 올림피아 팔 위의 위용을 보여주고 있는 데릭 오슬란 선수입니다. 자, 다시 전면입니다. 선수 전면. 자, 이렇게 해서, 어, 번호 순대로 나열된 선수들의 비교 posing을 보셨고요. 이제부터는 선수들의 개인, 어, mandatory 포즈입니다. 자유 포즈가 아니라 mandatory 포즈가 이어질 계획입니다.
Mandatory 포즈, 노엘 아다메 선수부터 mandatory 포즈가 진행될 겁니다. 자, 노엘 아다메 선수, 지난주에 열렸던 인디프로에서 이 위를 기록한 아, 선수입니다. 굉장히 강력한 선수고요. 멕시코 출신의 선수로 다이어트 강도면 강도, 사이즈면 사이즈, 그 어느 것 하나 부족함이 없는 탱크 같은 선수죠. 펼치는 포즈에서는 약점을 보이는 선수지만 굉장히 짜내는 포즈에서는 터질 듯한 근육의 볼륨감을 보일 수 있는 강력한 선수입니다. 노엘 아다메. 자, 장성엽 선수가 first callout에 불릴 수 있을지 그것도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주목하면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우, 노엘 아다메 선수 후면에서 이 등 근육에 대한 너비와 두께감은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후면 하체 부분의 그런 conditioning은 정말 훌륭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 오디오 잘 들리시는지 한 번만 다시 한번 체크 부탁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자, 노엘 아다메 선수 지난주에 열렸던 인디 프로 때보다 더욱더 conditioning에 집중한 모습으로 무대에 올랐습니다. 자, 계속해서 posing을 이어나가고 있고요. 대퇴 사두 근육의 분리도 separation 굉장히 뛰어납니다. 아, 잘 들리는군요. 감사합니다. 자, 노엘 아다메, 자, 탱크 같은 모습으로 머스 muscular까지 정말 완성도 높은 선수고요. 자, 이번 뉴욕 프로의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인 선수입니다. 이일이에서 또 올림피아에도 몇 차례 출전한 적이 있었던 노엘 아다메 선수입니다. 자, 다음 압둘라 알사이프 선수고요. 자, 굉장히 또 훌륭한 다이어트 강도와 사이즈적인 면에서는 꽉 찬 mass감을 보일 수는 없는 선수이지만, 아, lag이 있습니까, 여러분? 아, 사이즈적인 부분에서는 조금은 아쉬울 수 있지만 굉장히 체형적으로 뛰어납니다. 여러분들 영상이 끊기나요? 영상이 끊기는 거 있으면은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자, 압둘라 알사이프 side chest 포즈입니다. 아, 영상이 좀 끊기나요? 장성엽 선수 아직 안 나왔습니다. lag이 조금 심해요. 아, lag이 풀렸다고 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버퍼링이 심하긴 합니다. 아, 그렇군요. 어차피 이 영상 다시 좀 올릴 거니까 여러분들 너무 어, 조급해하지 마시고 바로 또 올릴 수 있도록 중계 영상 올릴 수 있도록 진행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좀 화질을 제가 좀 높게 설정하다 보니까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압둘라 알세이프 선수, 어, 물론 mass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체형적인 부분과 컨디션적인 부분, 약간의 장신의 선수입니다. 이일이 division에서 장신의 선수로 굉장히 깔끔한 체형과 conditioning을 선보이는 선수입니다. 자, 다음 선수는 스티브 벤틴입니다. 이 선수 역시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주목해야 되는 선수입니다. 독일 출신의 선수로 유럽 무대에서는 이미 굉장히 인지도가 높고요. 굉장히 다수 수상한 일 위를 한 경험은 그렇게 많지 않지만 어, 항상 first callout에 불리는 그런 conditioning 일변도와 어, 굉장히 매스감적인 부분에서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는 선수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분들 대퇴 사두 근육의 분리도와 separation은 이루 말할 것도 없는 베테랑 선수입니다.
자, 벤틴 선수, 독일의 벤틴 선수 계속해서 posing을 좀 이어나가고 있고요. 좀 이제, 이제 독일도 굉장히 좋은 게 제가 나중에 좀 꿈꾸는 그런 그림인데 미디어 팀인 그 미디어 팀이 하나 있습니다. 팀 안드로라는 미디어 팀이 있는데 독일 선수들과 함께 항상 이런 미국 시합이나 이런 해외 출장을 갈 때 같이 출전을 한다 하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미디어 팀과 선수들이 함께 움직이는 모습들이 굉장히 좀 보기 좋고 팀 안드로가 궁극적인 트포이 미디어의 그런 꿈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벤틴 선수, 스티브 벤틴. 아, 물론 체형적인 부분에서, 어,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선수는 아니지만 오늘은 굉장히 볼륨감적인 부분이나 conditioning 최고조에 이르는 베스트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벤틴입니다. 자, 벤틴은 사실 장신이기 때문에 오픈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예. 자, 다음 선수 피터 카스텔라 선수입니다. 국내 프로쇼에도 몇 번 등장을 했던 classic physique division에도 좀 등장을 했고 하복부가 조금은 아쉽게 튀어나온 경향이 있었는데 그러한 부분들이 오늘 말끔히 수정된 채 나온 것 같습니다. 백칠십칠 센티미터의 이일이 디비전에서는 굉장히 좀 장신의 선수에 속하고요. 상체 볼륨감에 비해 하체 사이즈가 좀 많이 아쉬운, 어, 사람입니다. 선수입니다. 자, 홍콩 출신인데 뉴욕이라고 좀 잘못 명시가 되어 있네요. 자, 피터 카스텔라, back double biceps, 등 근육에서의 두께감 굉장히 또 뛰어난 선수로 좀 잘 알려져 있고요. 자, 이일이 디비전에 계속해서 출전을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조금 성적을 내기가, 어, 아무래도 신장적인 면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아쉬운, 어, 성적으로 좀 다가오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자, 스티브 카스텔라 선수입니다. 자, back lat spread에서도 등 근육의 전체적인 볼륨감과 너비감 굉장히 뛰어나죠. 정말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저 하복부의 디테일 정도 부분하고, 어, 전반적으로 장신의 선수이기 때문에 이일이 선수들과 나란히 했을 때 매스감이 떨어질 수 있다는 거, 이 부분이 가장 큰 단점으로 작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피터 카스텔라 선수입니다. 자, 다음 선수. 자, 아, 마이클 길로티 선수. 지금 나오시는 선수가 마이클 길로티 선수입니다. 자, 뉴욕 출신의 선수고요. conditioning 훌륭합니다. 아, 전반적으로, 어, 체형적인 부분이 마찬가지로 조금은 아쉬운 느낌인데요. 하체 사이즈와 상체의 밸런스 부분에서 조금은 아쉬운 느낌이지만 컨디셔닝적인 측면에서는 백 퍼센트의 수준을 이끌어왔다고, 어, 보입니다. 자, 마이클 길로티 선수. 지금은 선수들의, 어, 사전심사, 어, mandatory 포즈, 규정 포즈에 의한 사전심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많이 끊기나요? 아, 잠시만. 예, 지금은 뭐 뭔가를 좀 바꾸기에는 좀 그렇고 끊기더라도 여러분들 제가 녹화본을 바로 업로드 할 테니까 조금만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lat spread 포즈입니다.
저 역시도 한번, 어, 영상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측 상단에 있는, 어, 설정 표시에 가서 화질을 조금 더 올려서 보시는 거를 좀 추천드릴게요. 자, 마이클 길로티 선수의 개인 규정 포즈입니다. 어, 화질을 좀 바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선수. 자, 이번에는, 어, 이제 라인업에서는 좀 등장하지 않은 선수인데요. 갑작스럽게 출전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일이 디비전이, 어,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절대로 쉬운 디비전이 아닙니다. 어, 아무래도, 어, 굉장히 선수들의 그런 오픈으로 가기에는 조금은 사이즈적인 부분에서 힘든 선수들이 좀 많이 포진을 하고 있는 디비전이기 때문에 오히려 만만치 않은 종목이 될 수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께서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다음이 바로 정, 장성엽 선수가, 어, 이제 개인 포징을 진행할 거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잘 대기할, 어, 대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장성엽 선수가, 어, 등장을 할 예정입니다. 장성엽 선수의 개인 포즈입니다. 자, 장성엽 선수 천천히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장성엽 선수. 자, 일 번 포즈. 자, 장성엽 선수 정말 해외 무대 얼마나 가고 싶어 했습니까? 자, muscular 포즈로 확실하게 각인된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장성엽 선수가 이제 평소 지난 이천이십 년 몬스터짐 때보다는 좀 덜 나가는 체중으로 자, 무대에 오른 모습이고요. 자, 이제 후면부에서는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장성엽 선수 back double biceps입니다. 자, back double biceps 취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순서는, 어, 선수들의 개인 mandatory 규정 포즈입니다. 자, first callout에 지금 총 열두 명, 열두 명 가까이 되는 선수들이 나왔는데요. 자, 어떤 선수들이 first call에 불리게 될까요? 여러분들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주목하면서 한 명 한 명 정확하게 봐주시는 것도 굉장히, 어, 여러분들의 흥미 요소를 자극할 만한 부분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아, 영상이 좀 많이 끊기긴 하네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녹화본을 또 올릴 예정이니까, 어, 조금만, 어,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데릭 오슬란 선수가 등장을 했습니다. 자, 올림피아 팔 위까지 했던 선수로 지금 현재 라인업에서, 어, 최상위 성적을 기록한 바가 있는 데릭 오슬란 선수입니다. 자, 굉장히 체형과 매스감 면에서 뛰어난 선수고요. 지난해 인디프로와 뉴욕 프로에서는 조금 아쉬운 컨디셔닝으로 인해서, 어, 본인이 받았어야 될 순위보다는 조금은 아쉬운 순위를 받았던 데릭 오슬란인데요. 자, 과연 그 기회를 만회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도, 어, 이번 시합의 가장 큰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데릭 오슬란 선수.
자, 후면부. 자, 후면 하체 부분에 자, 디테일. 어, 물론 둔부까지 완벽히 된 conditioning은 아니지만 햄스트링 부분에서 굉장히 어, 대단한 conditioning을 보이고 있고요. Back double biceps에서 등 근육의 디테일은 떨어질지 몰라도 너비와 두께감 굉장히 뛰어납니다. 데릭 오슬란. 자, 이 라인업 안에서 first callout에 장성엽 선수가 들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도 어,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주목을 하시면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라이브가 좀 끊길지 몰라도 여러분들 제가 어, 녹화본을 바로 어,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게 업로드 할 테니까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고요. 사전 심사가 다 끝나는 대로 어, 정리를 해서 또 올릴 예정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좀 다음에 있을 라이브에서는 어, 피드백으로 받아서 좀 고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데릭 오슬란까지 개인 어, mandatory 포즈 어, 마무리되었고요. 자, 다음은 데이비드 로빈슨 선수입니다. 어, 열두 명이나 되는 선수로 작년보다는 좀 뉴욕 프로 라인업이 좀 많은 선수들이 출전한 것 같습니다. 자, 데이비드 로빈슨 선수, 네브래스카 출신의 선수입니다. 자, front double biceps. 체형적으로는 굉장히 뛰어나지만 앞선 어, first callout에 들기에는 어, conditioning에 대한 부분이 조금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라이브가 종료되는 대로 어, 여러분들께 그 녹화 파일을 어, 바로 업로드해서 어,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비드 로빈슨 선수. 어, Classic Physique는 사전심사의 마지막에 하기 때문에 조금 여러분들께서 많이 기다리셔야 됩니다. 예. 자, back double biceps입니다. 자, back lat spread 포즈. 라이브 같은 경우는 이, 어, 뉴욕 프로 전체를 라이브 하지는 않을 계획이고요. 어, 이일이 보디빌딩과 Classic Physique 정도만 라이브로 좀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어, 아무래도 pay-per-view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 전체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하는 것은 좀 제한 사항이 있다는 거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에마뉴엘 로드리게스고요. 지난 인디 프로에서 삼 위를 기록한 바 있는 선수입니다. 어우, 지난주보다 더 선명한 conditioning으로 나왔고요. 강력한 우승 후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현재 라인, 라인업에서 노엘 아다메 선수와 더불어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라고 생각하는 자, 에마뉴엘 로드리게스. 저도 이번 어, 시즌을 이제 인디 프로와 뉴욕 프로 라인업을 정리하면서 알게 된 처음, 어, 처음 알게 된 선수인데요. 굉장히 체형적으로도 이일이에 잘 어울리면서 물론 몇 가지 단점들이 분명히 존재하지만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주목할 만한 훌륭한 선수가 바로 에마뉴엘 로드리게스입니다. 자, 지난 인디 프로에서는 자, 지난 인디 프로에서는 어, 노엘 아다메 선수가 이 위를 했고요. 에마뉴엘 로드리게스가 삼 위를 했고 일 위에는 브라이언 발자노 선수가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인디 프로에서 탑 쓰리를 기록했고 이번 뉴욕 프로에서 우승을 노리고 어, 충분한, 충분히 준비된 모습으로 출전한 에마뉴엘 로드리게스입니다. 아, 정말 꽉 찬 mass감과 conditioning의 조화가 굉장히 뛰어난 선수로 보여집니다. 자, side tricep 포즈, 복부를 완전히 어, 타이트하게 holding하는 모습이죠. 자, 지금 이제 에마뉴엘 로드리게스를 마지막으로 선수들의 개인 mandatory 규정 포즈가 마무리되고요. 이제부터는 first call-out, call-out 심사가 진행될 텐데요. 어, 이제 약 오 분 뒤에 장성엽 선수가 first call-out에 들게 될지 들지 못할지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는 상황이니 끝까지 좀 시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순간입니다. 대한민국의 장성엽 선수가 first call-out에 들 수 있을까요? 자, 에마뉴엘 로드리게스가 규정, 아, 개인 규정 포즈 마지막 차례의 선수입니다. First call-out. 자, 에마뉴엘 로드리게스 어, posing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수들의 개인 mandatory 포즈가 에마뉴엘 로드리게스를 끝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아, 정말 머스큘라에서 보디빌딩 다운 꽉 찬 mass감을 보여주는 에마뉴엘 로드리게스입니다. 아, 좋습니다. 이일이 디비전에서도 어, 지금 이일이 디비전이 인기가 하락세를 한다고 얘기를 하지만 충분히 좋은 선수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선수들 입장하고 있습니다. 선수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자, 노엘 아다메, 압둘라 알사예프, 스티브 벤틴, 피터 카스텔라, 자, 마이클 길로테 선수가 어, 이제 우측으로 먼저 입장을 했고요. 자, 다음 나머지 다섯 명의 선수가 나오겠죠. 자, 노엘 아다메 선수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음, 당연히 좋을 만한 선수죠. 그리고 스티브 벤틴도 굉장히 눈에 띄고 있습니다. 자, first call-out입니다, 여러분. 자, first call-out 어떤 선수가 불리게 될지. 자, 알사에프, 스티브 벤틴, 노엘 아다메, 장성엽, 데릭 오슬란, 에마뉴엘 로드리게스 총 여섯 명의 선수가 first call-out에 들었습니다. 자, first call-out의 좌측부터 에마뉴엘 로드리게스, 장성엽, 데릭 오슬란, 자, 압둘라 알사예프, 스티브 벤틴, 노엘 아다메 선수가 어, 자, 어, 장성엽 선수를 탑 투, 탑 투 call-out에 불렀어요. 장성엽 선수를 탑 투 call-out에 불렀어요. 자, 말도 안, 아, 이거 엄청난 일인데요. 장성엽 선수가 <laughs> 지금 노엘 아다메와 함께 지금 탑 투 call-out에 불렸습니다. 자, 장성엽 선수가 지금 일 위와 이 위의 자리를, 어, 지금, 어, 경쟁을 하고, 저 말이 안 나오네요. <laughs> 장성엽 선수가 지금 노엘 아다메 선수와 <laughs> 지금 탑 투의 자리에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front lat spread 포즈. 아, 제가 지금 진정을 하고 해설을 해야 되는데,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진정이 지금 되지가 않습니다. 장성엽 선수 중앙의 자리에서 뉴욕 프로 우승을 노리고 지금 탑 투의 자리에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좌측부터 자, 에마뉴엘 로드리게스, 압둘라 알사이프, 노엘 아다메, 장성엽, 장성엽, 스티브 벤틴, 그 다음에 데릭 오슬란 선수입니다. 자, 장성엽 선수 후면부에서 어, 자, 후면 하체의 강도 절대 밀리지 않고요. 자, back double biceps입니다. 자, 장성엽 선수 back double biceps. 노엘 아다메 선수와 top 투의 자리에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승부가 어떻게 될지. 자, front, 아, back lat spread 포즈입니다. 자, 장성엽 선수 back lat spread 포즈. 자, 지금 이일이의 새로운 스타가 나오나요? 자, 쉽지 않은 경쟁이지만 지금 중앙의 자리에서 경쟁을 하고 있는 장성엽입니다. 어? 아, 예, 예. 아, 저 중앙의 자리를 뺏기는 줄 알았는데 에마뉴엘 로드리게스와 스티브 벤틴의 자리를 바꾸었습니다. 자, 중앙의 자리에서 장성엽 계속해서 이어서 side triceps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뉴욕 프로 라인업에서 노엘 아담의 top class 선수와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꿈인가요? 생시인가요? 이게 정말. 자, abdominals and thigh pose. 자, 중앙의 자리에서 계속해서 경쟁하고 있는 노엘 아다메와 장성엽입니다. 자, 여러분들 끊기더라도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이거 바로 녹화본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most muscular pose. 자, 또 한 번의 call-up이 있나요? 아니면은 이 call-up은 마무리가 되나요? 자, 지금 저지들이 현재 여섯 명의 call-up을 아, 일단은 마무리했습니다. 장성엽 선수의 first call-out 중앙에서 경쟁을 했습니다. First call-out 중앙에서 경쟁한 장성엽 선수입니다. 자, 이제 나머지 call-out이 들어오고 있고요. 여러분들 first call-out의 중앙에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장성엽 선수가. 여러분들 정말 <laughs> 대단한 일이 아닌가 정말 싶습니다. 진짜 이 정도의 라인업에서 first call-out 중앙에서 경쟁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라이브가 조금은 끊기지만 아, 제가 바로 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재시청을 할 수 있도록 아, 녹화본을 업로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끊기는 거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녹화본은 절대 끊기지 않다는 거 어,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lat spread입니다. 자, side chest pose. 아, 지금 라이브 전 자체가 지금 끊기고 있네요. 보니까 다시 한번 라이브 자체가 좀 끊기는 것 같은데, 예, 라이브 자체가 지금 좀 끊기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예, 라이브 자체가 조금은 끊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쉽게 됐지만. 자, back double biceps. 예. 어, 이게 스트리밍 자체가 끊기는 줄 알았는데 라이브 자체가 조금 끊기는 것 같은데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바로 어, 녹화본 파일은 그렇게 끊기지가 않으니까 어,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 있도록 녹화본 파일도 어, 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lat spread 지금 나머지 call-up입니다. 나머지 call-up. 장성엽 선수 first call-out에서 top 투의 자리에서 경쟁을 했습니다.
자, 대단한 일입니다. 대한민국 선수가, 어, first call-out에서, 어, 경쟁을 했고요. top 투의 자리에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장성엽 선수는 first call-out에 지금 top 투의 자리에서 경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끊긴다는 거 다시 한번 좀 죄송하고요. 여러분들이 깔끔하게 볼 수 있도록 녹화 파일, 어, 라이브가 종료되는 대로 바로 업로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에서 끊기는 거를 제가 수정할 수는 없기 때문에, 아, 아무래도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라이브에 착오가 있기 때문에 다음 부분에서는, 어, 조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muscular 포즈까지. 자, 지금 나머지 call-up 심사 끝났고요. 다시 한번 call-up을 부를 것 같은데요. 자, 어떻게 될지. 자, 압둘라 알사이프 선수와 스티브 벤틴. 자, 에마뉴엘 로드리게스. 아, 장성엽 선수와 노엘 아다메를 뺐어요. 아, 제 목소리는 안 끊기는군요. 장성엽 선수와 노엘 아다메를 빼고 지금 네 명의 선수, 삼 위부터 육 위까지의, 삼 위부터 육 위까지의 선수를 경쟁을 시키고 있어요. 심지어 이 삼 위부터 육 위까지에는 올림피아 팔 위의 선수가 있습니다. 엄청난 일이 아님이 진짜 엄청난 일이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 top 투의 자리에서 노엘 아다메 선수와 장성엽 선수를 제외한 call-up입니다. 그러니까 저지들은 장성엽 선수와 노엘 아다메의 top 투 비교 심사를 다시 한번 볼 계획이고요. 여러분들, 제가 장성엽 선수의 몸을 보고 top 쓰리 안에 들 수 있다고 언급을 했고 우승까지도 여러분들께 기대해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 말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확실히, 어, 여러분들 제 말이 틀리지 않았고 장성엽 선수가 준비한 그 준비 기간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삼 위부터 육 위까지의 call-up이고요. 좌측부터 에마뉴엘 로드리게스, 하, 데릭 오슬란, 압둘라 알사이프 선수, 스티브 벤티니, 어, 지금 삼 위부터 육 위의 자리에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자, top 투 call-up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 지금 상황인데요. 자, 어떻게 될지. 자, 뉴욕 프로 삼 위부터 육 위입니다. 자, 개인적으로 우승까지도 바라볼 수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우승을 못한다 이런 생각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abdominal and thigh입니다. 좌측부터 에마뉴엘 로드리게스, 올림피아 팔 위를 했던 데릭 오슬란, 압둘라 알세이프, 스티브 벤티니. 자, 삼 위부터 육 위의 자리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자, 에마뉴엘 로드리게스, 좌측 끝에 있는 에마뉴엘 로드리게스의 경우 지난 인디 프로에서 삼 위를 기록한 바 있는 선수입니다. 압둘라 알사이프, 아, 지금 렉이 좀 있는데요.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렉은 안 됩니다. 어, 다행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렉은 안 되죠. 아, 감사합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front double biceps 다시 한번, 어, 자, 심사를 이어나가고 있고요. 아, 개인적으로 데릭 오슬란 선수는 이번 시즌 굉장히 좀 오랜 기간 준비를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아쉽게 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굉장히 훌륭한 체형의 선수인데 다이어트를 끝까지 끌어올리지 못한 것이 확실한 pain으로 작용을 한 것 같고요. 아, 영상이 끊기는 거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좀 죄송하고요. 어, 녹화 파일을 여러분들께서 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업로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굉장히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에마뉴엘 로드리게스, 데릭 오슬란, 압둘라 알사이프, 스티브 벤티니, Back double biceps 삼 위부터 육 위까지의 아, 지금 어, call-up에서 경쟁을 하고 있고요. 자, 일단은 지금부터 보시는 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 장성엽 선수는 노엘 아다메 선수와 탑 투의 자리에 따로 call-up 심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뉴욕 프로 생중계를 지켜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입니다. 생중계 계획은 이일이 보디빌딩과 클래식 피지크밖에 없다는 점을 여러분께 다시 한번 양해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abdominals and thigh. 자, 삼 위부터 육 위입니다. 자, muscular 포즈입니다. 제 목소리 여러분들 잘 들리시나요? 들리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 탑 투 call-up입니다. 마지막 탑 투 call-up을 볼 것 같은데 장성엽 선수, 대한민국의 장성엽 선수와 멕시코의 노엘 아다메 선수가 아, 둘이 fist fighting을 하고 call-up에 불렸습니다. 자, 장성엽 선수와 노엘 아다메입니다. 자, front double biceps. 와, 장성엽 선수가 실루엣과 mass감에서는 노엘 아다메에게 전혀 뒤처지지 않습니다. 자, 말, 어우, 감사합니다. Front lat spread 포즈에서도 좀 더 넓은 프레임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은 장성엽 선수. 하지만 상체의 전반적인 다이어트 강도는 노엘 아다메가 근소하게 우세하고 전체적인 하체 다이어트 사이즈와 어, 강도에서는 어, 다이어트 강도와 사이즈에서는 비슷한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치열한 경기고요. 자, back double biceps입니다. 자, 후면 하체 두 선수 굉장히 다 훌륭하게 끌어냈고요. 두 선수 다 등 근육에서는 약간의 아쉬운 점이 있는 선수들인데요. 자, back double biceps 포즈에서 어, 승부를 보고 있습니다. 자, 후면 하체 두 선수 다 굉장한 후면 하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back lat spread 포즈고요. 전체적인 mass감 두 선수 굉장히 비슷한 수준을 보이고 있고요. 다이어트 강도는 상체 쪽에서 노엘 아다메가 근소하게 우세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실루엣과 밸런스는 장성엽 선수가 조금 더 우세하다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노엘 아다메와 장성엽 선수 apples and orange 굉장히 박빙의 승부를 보이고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장성엽 선수 abdominals and thigh에서 외복사근과 대퇴사두를 강조하는 포즈고요. 자, muscular입니다. 두 선수 다 굉장히 훌륭한 muscular를 보여줄 수 있는 선수고 노엘 아다메는 정말 많은 프로쇼에서 이미 우승한 기록이 있는 베테랑 이일이 보디빌더입니다. 그런 노엘 아다메와 장성엽 선수의 마지막 call-up으로 이일이 보디빌딩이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일이 보디빌딩 녹화본 바로 업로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끊기게 된 점 정말 죄송하고요. 다음 라이브 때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